안녕하세요. 송송TV의 송이입니다. 오늘은 포송이랑 같이 마라탕을 먹으러 왔어요. 무슨 맛인지 좀 궁금했었거든요. 매운 중국 음식이라고 하면은 왜 이렇게 고추기름 이렇게 떠있는 그런 류의 음식이 생각이 나는데 마라탕은 그거랑 맛이 비슷할지 아닐지 좀 궁금하네요. 한번 먹어봅시다. 아이고야, 점심시간이라서 사람 되게 많네요. 이게 마라탕 저희 주문하는 거랑 틀리더라고요. 저희는 그냥 앉아가지고 이렇게 시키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마라탕 같은 경우에는 뷔페식으로 재료가 이렇게 쭉 나열이 다 있고요. 거기서 이제 먹고 싶은 거를 거기다 선택해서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카운터에 가져가서 계산을 하면 되는 시스템이고요. 소스도 종류가 되게 많아서 이렇게 원하는 대로 골라서 가져갈 수 있더라고요. 카운터에 가져가면 그람당 얼마 해가지고 가격이 책정되는 것 같고요. 저희는 각자 먹을 마라탕이랑 그리고 같이 먹을 꿔바로우 하나 이렇게 주문했습니다. 이게 지금 나온 마라탕인데요. 제 거고 이렇게 포송이 거예요. 이렇게 재료 얼마 넣지 않았는데 되게 많아졌죠. <laughs> 양이 많아졌어요. 네. 마라탕 맛은 무슨 맛이냐면요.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좀 틀린 맛이었어요. 그 고추기름 있는 그런 맛이 아니라 약간 얼큰하면서도 향신료 있는 맛? 신라면 정도의 매운 걸 선택해가지고 먹었는데 저 라면 먹는 것처럼 <laughs> 아주 잘 먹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꿔바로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맛있었어요. 그러니까 꿔바로가 좀 일반 탕수육이랑 틀리게 이렇게 좀 찰기가 좀 많이 있었었고요. 그리고 이제 소스가 조금 독특했는데 이제 사장님 말씀으로는 이번에 새로 이렇게 소스를 바꾸셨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좀 상큼한 맛이 좀 많이 나는 소스였습니다. 소스가 따로 나온 게 아니고 부먹해서 같이 나왔는데요. 이렇게 오래 이렇게 놔둬도 전혀 눅눅하지가 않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좀 양이 많아서 제가 이제 포장해가지고 집으로 가져갔었거든요. 그런데도 그때도 되게 파삭파삭하게 좀 이렇게 먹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마라탕이랑 꿔바로 먹은 거를 말씀드렸고요. 좀 너무 맛있게 먹어서 사실 종종 먹으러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이상 송송티비의 송이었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